몇 년 전에 이제 어머님이 돌아가셨는데 돌아가신 소식을 이제 전달을 했는데 예, 예, 그래서 이제 아버지가 더 이해가 안 가게 됐어요, 저는.
안 오셨어?
아버지가 저 데뷔하고 나서 한 달 정도 있다가 이제 집을 나가셨어요. 너가 경제적인 그 능력이 생겼으니 난 이제 나갈게. 그래서 저 그렇게 말하고 가셨어요. 저는 장난치는 줄 알았어요, 저는.
자신의 그냥 꿈을 어.
어, 근데 진짜로 이제 나가신 거예요. 그때는 그냥 이해를 했어요, 그때는. 제가 결혼하기도 전이고 엄마랑 뭐 사이가 안 좋으셨나 보다. 부모님의 그런 거를 자식이 뭘 컨트롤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본의 아니게 소년 가장이 된 거죠.
음. 근데 가장이 됐네 갑자기.
그, 그 아버지 역할을 제가 열아홉 살 때 시작을 한 거예요. 이제 어머니, 제 동생 막 이걸 다 경제적으로 해줘야 되는 상황이었던 거죠, 제가. 그렇게 쭉 살다가 제가 결혼했잖아요. 그리고 아기를 낳았잖아요. 그러니까 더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.
음.
이 아이들 내놓고 난 이제 갈게, 이게 나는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.
그러니까 희준 씨가.
그러니까 더 갑자기 더 화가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. 나는 그때 되게 힘들었는데 어떻게 보면.